Yes, we swears. We swears to serve the Bright Master. We takes him to his treasures.
게임에서 보니까 또 반갑네요.
I do not trust him.
But we need him. Do you not wish to know who I am?
골룸 뽑기. 골룸. 오. 호빗 종족. 그건 알고 있죠, 다들? 아하. 사냥 중인 동물이라니? 어디? 사냥 도전 보기. 뭐 말하는 거니? 아, 저거 말하는 건가? 아닌데? 흰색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구나. 거미? 거미는 죽여본 적이 없네. 근데 이런 sub quest를 많이 안 해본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Ah, we showed him in that last fight. Can't wait for the next one.
구출 임무? 아, 그런 것도 있어? 후! 구출 끝!
Thank you.
<laughs> 아, 이런 거 하면은 또 quest가 또 뜨는구나.
Please rescue my friends before they're killed. They don't know when to keep quiet.
근데 중요한 건요, 이제 이 게임을 좀 편하게 하려면 이거를 먼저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I am in your debt.
<coughs> 프로도의 trolling을 막고 막판 매무리를 선사해주는 아, 그쵸. 프로도
You should keep your distance from me.
인성 쓰레기. 이게 이제 waypoint. 빵! 예, 다른 인물입니다. 핸섬님 어서오시고.
This tower, the elven stones luminous as if they were cast from light.
이제 sub quest 좀 해볼까? 근데 굳이 뭐, 아니 근데 즐기면서 하지 뭐. 예, 내가 여태까지 이 게임을 처음 했을 때는 영문판이라서 왜? 너 뭐냐 근데? 비켜봐 너. 비켜봐 임마. 무서워하잖아.
Please, you
풀어진 자들? 아, 이게 그냥 풀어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별거 아니네? 이게 뭔데? 아, 이게 거미 그거야?
must go back and rescue my friends. They've been worked so hard they can barely stand. Now's our best chance.
아니 내가 좀 그래요. 이런 게임들 이렇게 설렁설렁하면 시청자분들이 재미없어 할까봐 메인을 좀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이렇게 즐기면서 하질 못해 내가. 실리디? 망령계 진입 근처에 있는 실리디? 저거 말하는 거야? 이거? 이거 아니잖아. 이거야? 미니맵은 여기 주변인데? 망령계로 가라며. 저거. 근데 이게 뭐더라? 아, 그냥 이거구나.
Nani here Gelar Mordor.
이실딘. 모으면 뭐 있는? 별빛 달로도 불리는. 아, 이 유물들은 그의 과거래요. 근데 어차피 게임하다 보면 과거 알려줄 텐데. 아닌가? 기억이 안 나네.
These are Ithildin, Star Moon, forged of Mithril.
여기에 또 재밌는 게 뻥.
They hold memories of the ancient past. The knowledge within may be fair or ill.
<laughs> 이렇게 게임판 쳐놓게 하는 것도 재밌거든요. <laughs> 오고고고고고. 이기는 사람이 우리 편. 시비 걸기. <laughs> 난 모르는 일이야. 걔랑 싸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나는. 귀찮아서. 어? 이런 인텔도 있네? 이런 인텔도 있구나. 오케이. 불타는 거 두려워하고. 벌집. 마무리 피해 입고요. 오케이. 약점을 알아야 돼. 몰라도 근데 상관은 없거든요 사실. 근데 그 전투의 달인인가? 그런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이제 전투의 달인이라는 애들은 진짜 약점 모르면 못 이길 정도예요.
아, 노예 해방하면 경험치 좀 주는구나. 내가 보인다고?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goodness.
오케이, 너는 그냥 살려줄게. 에이, 보지마. 나 보면은 오래 못 살아. 여기 어디 있는데? 아, 있구나. 끝, 끝, 끝. 업그레이드. 공중제약. 그렇죠. 요거. 근데 원래 게임 시작하면은 몇 개 스킬은 공짜로 주지 않나? 내 기억이 잘못됐나? 오케이. 아, 퀘스트 많다. 근데 나는 좀 깔끔하게 다 그런 깨면서 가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쭉쭉 여기까지만 갈까? 여기까지만 갈까? 여기 가서 저기 가서 이걸 가고 저걸 가자. 오케이. 아이, 문왕님 오셨구나. 어서오세요. 뛰어라 내 친구야. 잠깐만, 제 개지? 아니네. 놀아 그럼. 쟤 조질까? 꽁으로 조질 수 있을라나? 불조심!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거미? 예? 어머 어머 어머, 아뜨 아뜨 아뜨. 거미를 얘 말하는 거.
And our archers could turn it into a pincushion before it even hit the ground.
아, 그러면 이게 전체 그냥 거기에서 그냥 되네?
Got a spare head lying around? Let's give it a go.
이거 죽이는 것도 뭐 있구나. 됐다. 우왕. 됐네. 날아다니는 생물 5마리를 죽이세요. 날아다니는 생물 5마리? 쟤? 아, 쟤도 죽일 수가 있나? 겁나 빨라. 뭐가 이렇게 오유야. 쟤 죽일 수가 있어? 안 죽일란다, 야. 아, 자꾸 죽이래. 동물들을 아껴야지. 힘풀은 뭐지?
엘프 그거 채워주나? 아, 일이, 아, 그래요? 에이, 그럴 수도 있지요. 감사합니다. 망령계 유물 위치를 파악하세요. 유물이야? 나 왜 이런 거 다 모르고 살았어? 패치된 건가?
Where'd you get off to, child?
I found this, Daddy.
근데 이런 건 싫어해요, 제가. 이런 거 막 세부적으로 스토리를 보고 싶지 않아.
There has been no sign of fire on Mount Doom for generations.
네, 이런 저런 것까지 막 꼼꼼하게 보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제가.
I watched Gil-galad die on the slopes of Orodruin, burned to death by the...
왜 벽을 왜? 네가 친다고 되겠니? 나도 안 될 텐데? 어이구. Watching. 들어와. 들어와. 후후. 안 돼. 지금. 그렇지. 원거리 딜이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푸! 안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이거 있구나. 아, 근데, 아, 그게 아직 안 되네. 완벽히 기술이 안 들어가네. 어머, 안녕. 너 멈춰. 너 멈춰. 비기라고. 비기라고. 다쳐. 에헤이, 너는 좀 있어봐. 너 순서 되면 어련히 다 해줘. 어헤이, 이러는 거 아니야. 일로 와봐. 물어볼 게 있어. 세훈님 어서오세요. 근데 웬만한 인텔을 다 뽑아가갖고, 웬만한 정보를 다 뽑아가갖고, 양? 니네 어디서 자꾸 튀어나오냐? 올라오면 다 같이 오지? 근데 이따가는 이제 좀 게임하다 보면은, 아니야.
예. 오야. 아, 이것도 뭐 해방 있네? 여긴가? 아니, 거기 말고. 아니, 여기 같은데? 여기 아닌가? 저기 위일 것 같진 않은데? 아, 여기 아래인가 혹시? 아래, 뭐야 이거? 위엔가? 아, 위구나. 예전에 이런 걸 안 해봐갖고요. 임무 시작. 아니. 임무 시작. 아, 탈진했는데 고문하고 있어? 어이구, 이쁘네, 그래. 강남님 오셨네. 어서오세요. 어구. 은신해서? 아, 은신하는 거 별로. 은신. 뭐야? 뭐가 터졌어? 지금 뭐가 터졌는데? 우르크들 은신 처치.
Think of all the filth beyond the gate who think they got nothing to fear. When Mordor rises from shadow, fear is all they'll have.
아, 5마리만 은신 처치하면 되네. 저 그냥 한 번에 팡 터트리면 5마리 죽을 것 같은데? 4마리 죽을라나?
Still you hear that? Staying on your feet, slave?
일로와.
Wriggle, little worm! What was that noise?
어? 아파! 안 걸렸어, 아직이야.
Try my patience, and you'll be supper. Somebody sneaking around.
아, 2명씩이나? 2마리는 좀.
Someone's killed him.
애들 난리 났대.
I wanted a good brawl too.
난리 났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씨, 안 되겠다.
Once! Manfield!
에이, 안 됐네. 어? 아직 안 끝났네? 걸린다고 끝이 아니구나. 그럼 됐어. 그냥 뒤졌다고 붙여. 걸려주시고. 훅! 안 돼. 아이, 아이고, 어이, 좋고. 뭐.
은신 두 마리만 더 하면 되니까.
We're gonna cut you to ribbons!
뛰어라 내 친구야. <laughs> 애들이 좀 멍청하긴 합니다. 아, 나는 멍청한 게 좋아요. 난 멍청한 게 좋더라니. 저기 왜 자꾸 저기 뻥뻥 터지는 거야 저기?
A ranger's a bigger coward than any mouse.
뭐가 있나? 난 멍청한 게 좋더라니. <laughs> 은신 좋지 않아서. <laughs> 아이고 씨! 잘못했어요 뿌.
I like the sound of that.
아, 여기가 벗어나면 안 돼 또?
You're finished!
에헤이. 아니야. 애들 많네? 한따까리 할까? 한따까리 할래? 뭐 내가 도망만 다니니까 쫄보 같아요? 내가 밥 같아? 없지 그냥. 나랑 그냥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 일로 와봐. 배때지 놈이다. 니테는 안 가져간다. 귀찮아. 내가 니네랑 놀아주니까 동급 같지? 일로 와봐 임마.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 안 했어 이 새끼야. 정신 차려야지. 그러지마 애비. 가봐 친구들 데리고 와. 친구들 데리고 와 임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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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어이구 아파라 어이구 아파라 어이구 아파라. 정신 안 차리네. 도망가. 도망가 임마. 도망가라고. 허허 이러는 봐. 정신 안 차리지? 정신 안 차리지? 될 것 같지? 이놈 새끼. <clears throat> 정신 안 차리네 진짜. 으앙! 으앙! 끝! 됐어. 은신처치 끝!
Someone's sneaking about.
들어와.
Many thanks, Ranger.
오, 놀래긴 임마. 밥 처음 봐? 왜 놀래? 왜 놀래? 왜 놀래? 왜 놀래?
아이 뜨거! 오크고기. 맛있는 오크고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려와.
Sweat. Why don't he just show himself?
Thank goodness you're here.
Says he's even close by.
Help me.
너의 죄를 사하노라.
I'll smell him.
Thank you.
He's probably out there right now listening in on Make his move.
뭐 내 냄새 맡았다는 거 아니었어?
If you're not using your legs, maybe I'll...
어, 그래.
I saw something.
그
I can
<clears throat> 포식자에 맞서 싸운다고?
feel my feet, but I'll find the strength to run.
얘네들이? 나 얘네 싸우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Thank you, Ranger.
얘네들이 싸운다고?